안녕하십니까. 복싱 알려주는 링사이드코리아 김간장입니다. 어, 방목 탈출 복싱단, 어, 저번에 이렇게 한 발 빼는 거랑 머리 움직임, 그리고 손 하는 거 이렇게 하나하나 어, 하나하나 했었죠.
네.
어, 왜 하나하나 했냐면 그 하나만, 하나만 통달을 해도 주먹을 좀 어떻게 해볼 수가 있어요.
아,
그래서 순서도 발이 제일 중요합니다.
어,
발, 그 다음에 손, 머리. 머리, 머리랑 손은 좀 비슷한 이런 등급에 있을 것 같은데, 어, 발은 진짜 중요해요.
네.
공간 점유라는 개념이에요.
어, 음.
그래서 오늘은 종합편입니다. 그 세 개에 대한 어떤 정리를 한번 하는 시간이고, 어, 그냥 일단 구독, 좋아요 <laughs> 하고 출발. <laughs> 구독, 좋아요.
<laughs> 언제적 얘기야?
자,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우리 상대 주먹이 나올 때 발이 하나 이렇게 가고 하나 가고 뭐 그 얘기를 했었죠. 근데 복싱에서 이 한 발을 움직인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를 가져요.
네.
그 한 발이.
음,
그 한 발이 상대 주먹을 흘리는 거 이상으로, 그러니까 공간을 이제 점유를 하는데, 수싸움에서 항상 한 수를 앞서 나갈 수 있는 어떤 포석이 되는 거죠.
네. 어,
그 왜 바람의 검심이라고 <laughs> 또 만화 얘기인데, 칼잡이 발도제가 있어. <laughs> 칼잡이 발도제.
음,
필살기가 이렇게 한 발 앞으로 가는 거야.
아,
칼 오는데 한 발 앞으로 들어가는 그게 필살기인데, 어 근데 그게 뭐 검도는 전 잘 몰라요.
음,
잘을 잘 모르는데, 그 복싱에서도 비슷한 기술이 있어요.
음,
완전히 이제 주먹이 다 떠 펴져서 이제 타점이 팍 나오기 전에 살짝 들어가서 그 타점을 깨가지고 이제 충격을 줄이는 그런 상대한테 공간을 안 주는 그런 개념이 있거든요.
네. 음, 음, 네.
그것처럼 이제 발을 하나 움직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, 그리고 상대 주먹에 이제 뛰어들어야 되니까 좀 용기가 필요합니다.
맞아요.
예, 주먹에 아예 안 맞으려고 하면은 이게 한 발 잡는 거 좀 어려울 거예요. 어, 그럴 때는 이제 머리 빼는 거나 <laughs> 그리고 손 이렇게 하는 거.
음, 아,
근데 그거는 좀 제자리에 정지되어 있는 기술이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피하고 나서 내가 들어가야 돼. 그러니까 한 발을 항상 어쨌거나 그 다음에 붙여야 돼.
음, 아,
그래서 이게 발이 먼저 갈 수도 있고 발이 같이 갈 수도 있고 발이 나중에 갈 수도 있는데, 그 우리가 세 편으로 나눠서 얘기했던 기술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발, 거리, 공간 이 개념이고, 그 거리 공간 안에서 손이나 머리로 좀 더 이렇게 방어력을 높이는 뭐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좀 수월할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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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
어, 그래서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이번 시간에 얘기를 해볼 건데, 사실 복싱은 이제 혼자 깊이 들어가는 그런 영역이 있지만 실력이 늘려면 혼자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, 그 깊이 들어간 것만큼 누군가와 파트너십 훈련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뭐 코치님이 이렇게 직접 해주는 데도 있고, 아니면 이렇게 엠엠에이 체육관에서 많이 그러더라.
음,
자기들끼리 짝지어서 뭐 이렇게 미트 받고 할 때 긍정적인 면으로 보자면 상대 주먹을 좀 보고 이렇게 컷하는 연습, 미트 연습이 좀 늘긴 늘어요.
음. 야,
그런 쪽으로.
발 연습도 좀 할 수 있겠네요.
그러니까 상대방을 좀 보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발을 거리를 정확하게 잡으려면 처음에는 거리감이 초보가 있기가 힘들어요.
막, 음, 음, 맞아, 어려워.
그때는 코치님이 이끌어주는 게 좋아요.
음,
그래서 어, 이 인 일 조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. 그래서 또 알려드린 연습을 하실 때는 뭐 친구나 뭐 코치님이나 아니면 같이 체육관에서 훈련하는 동료들끼리 이렇게 주먹 하나 내주면 이렇게 해, 움직이는 각을 이렇게 살펴보고 내주면 또 이렇게 하면서 해보고, 그래서 점점 빨리 해보고 바꿔서 해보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어느 정도 안 짜고 그냥 상황에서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하시면 되고, 함께 훈련하시는 게 좋은데, 어, 그래도 뭐 나는 이렇게 주변에 사람이 너무 없다, 우리 코치님은 나를 방목을 한다, 어떻게든 혼자라도 해야겠어, 그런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도구가 double hand bag, double hand bag 훈련으로 이렇게 좌우로 피하고 한 발 들어가고 이런 거 했었죠.
네. 음, 음, 네.
그리고 슬립 볼이라고 있습니다. 더블 핸드백은 가정에 설치하기가 좀 힘들잖아요.
음, 아무래도 층간소음이 있을 수도 있어서,
맞아요. 그리고 뭐 쪼매난 거 있는데 장난감이거든요.
음,
장난감이고 그냥 한번 쓰게 되면 좀 안 쓰게 되는 그런 거라서 진짜 훈련용으로는 좀 부족해요. 그래서 가정에서 좀 설치를 하고 훈련을 할 수 있는 거는 슬립 볼이 있어요. 이렇게 끈 이렇게 쭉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약간 옥수수나 타원형으로 생겼는데, 왜 옛날에 타이, 타이슨이 많이 훈련하던 거 흔들어 놓고 좌우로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연습하는 그 슬립 볼이라는 게 있습니다.
음.
그 슬립 볼 가지고 이렇게 피하는 연습, 걷어내는 연습, 들어가는 연습, 그리고 뭐 전진하는 연습까지 하시면 혼자서도 이렇게 훈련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어, 발 들어가는 거, 손으로 걷어내고 머리 피하는 거, 이거 하나하나의 기술들이 어떤 상대 빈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이 된다는 거, 그리고 요걸 함께 조합해서 쓰실 수 있게끔 훈련하셔야 된다는 거, 요거 연습하셔가지고 오늘도 방목 탈출하시고, 어, 다음에는 뭘 할지 <laughs> 필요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재밌게 아주 쉽게 영상 만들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